제가 이제 실제 업무에 활용되는 이제 사례를 이제 여기 업건별로 구분을 한번 해봤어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이제 혹시 은행 다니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고, 증권사 아까 기획 업무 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고, 운용사에 사시는 분도 있고, 다음번에는 뭐 카드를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추천하는 뭐 그런 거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세 개로 해봤고, 처음에 이제 은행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뭔가 연체 예측하는 모델이나 아니면 뭐 대출 심사하는 뭐 그런 모델인데, 통상 데이터가 이렇게 주어진단 말이에요. 엑셀로. 이렇게 딱 그 테이블 형식으로 아주 보기 좋게. 그러면 사실 여기서 여기 가는 거는 뭐 그냥 몇 줄이면 끝나요. 그냥 뭐 런 누르면 나와. 이 정도는. 근데 여기 이 트리를 구성하는데 알고리즘이 뭐 랜덤 포레스트가 있을 수도 있고, 뭐 bagging이 있을 수도 있고, 뭐 boosting, 뭐 XGBoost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다양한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떠한 장단점을 갖는지 우리가 알고 써야 이제 요거를 썼을 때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알고리즘 하나하나를 다 배워요. 요 FDP를 배우면. 근데 되게 어렵게 써 있어요. 막 우리 이제 컴공 전공하는 이제 친구들 용어로 이제 뭐 pseudo code라고 해가지고 뭐 for문 돌리고 뭐 이제 하나하나 써 있단 말이야. 사실 우리가 그거를 다 뭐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제 그거의 맥락을 이제 우리가 알면 되니까 이제 맥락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는 거죠. 랜덤 포레스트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알고리즘 통해서 뭔가 모델들이 그러면 알고리즘이 다르니까 다른 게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형성되어 있는 모델 중에 우리는 어떤 모델을 픽해야 되냐. 이제 그래서 성능평가랑 모델 선택하는 이제 뭔가 이거는 그래프, 이게 이제 ROC 커브인데, Receiver Operating Characteristics라고 이 ROC curve 그리는 거랑 이게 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제 이런 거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증권사는 이제 사실 저는 예전에 저기 리서치 센터에서 근무했었는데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뭐 한투도 뭐 이런 거 한다고 하고, 뭐 삼성증권도 이런 거 한다고 하고, 텍스트 분석으로 이제 뭔가 좀 뭔가 주가 예측이나 뭐 이제 이런 뭔가 좀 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은 거. 그래서 요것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요건 뭐냐면 되게 심플한 건데, 테슬라 주가가 있고, 테슬라 그 이제 이게 타임 시리즈 데이터가 있으면 특정 시점에 나오는 뉴스 타이틀들을 쭉 이제 데이터베이스화 한 다음에 이 타이틀이 과연 포지티브인지 네거티브인지를 scoring하는 뭔가 method를 써서 scoring을 한 다음에 요것과 그때의 수익률을 이제 뭐 regression해서 이제 분석할 수 있다. 이제 요런 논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설명하면 뭐 쉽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막상 하려고 하면 뭐 좀 쉽지 않고. 근데 우리는 이거를 실질적으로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고 요런 흐름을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죠. 요런 스코어가 어떻게 나오는지, 뭐 이런 얘 sentiment를 어떤 식으로 그 자연어 처리 기법에서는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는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론적으로 뭔가 접근도 해보고 생각도 좀 해보고 논의도 해보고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운용사에서 뭐 시스템 trading이나 뭐 뭔가 trading 할 때 전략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막 전략들을 막 써가지고 요거 profit and loss 계산해가지고 제일 좋은 전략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backtesting을 할 때 막 같은 전략을 막 수백 번 반복해가지고 제일 좋은 거를 골라내는 게 이 false discovery를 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을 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 그걸 피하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거를 적용을 시켜야 되냐. 그래서 이제 이론적인 근거가 있는 Homme method와 뭐 BHY formula를 써가지고 p-value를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적용시켜서 좀 좋은 strategy를 골라낸다. 이제 이런 게 또 토픽 9의 논문이 하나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고. 그래서 뭐 p-value를 안 하면 모른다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와서 배우면 되지. 사실 뭐 이게 뭐 통계 전공한 친구 지금 데려다 놓고 p-value가 뭐야 설명해봐. 이제 이렇게 하면 아, p-value 뭐였지? 아, 뭐 그냥 뭐 이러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와서 요것도 배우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오늘 설명의 자료고요.